오늘은 센토사 섬에 있는 유니버설 스튜디오에 갑니다. 오늘은 놀이기구까지 타려고 합니다. 그러면 이제 오늘은 내린 머리 괜찮죠? 택시비 안 탄다면서도 탔어요. 술값을 아끼자. 멀지 않게 도착할 수 있는 센터 사선에 도착했어요 오예. 갑자기 비가 온다고? 유니버셜 가야 되는데 왜 비가 오죠? 차양나게? 아 놀이기구 탈 생각이 기분이 좋았는데, 나 뭐해? 20분 만에 그쳐서 살짝 쉬다가 출발합니다. 리아, 이 와. 와. 기다려주신다. 뭐해, 뭐해, 뭐해. 다시 지하철 타고 유니버스로 가는 중 어? 저거 알아? 사시미? 사사미? 아뇨 아뇨 <laughs> 사시미 와 여기, 나 여기, 여기 진짜 내가 좋아하는거야 아나쿠 나무 아 어, 더운데 마스크 아 어, 죽겠다 아 죽겠다. I love sunbreakable, but far from my soul Is a person that's better for you and I wish that was me, but I love so stable, but far from your soul is a person you told me that you want to be. So delicate 저희는 중국 요리집에 왔습니다 되게 잘 나와 오늘 머리 맞는 날 됐어 응. 이 뭐야? 제 이번 여행에서 검은 옷을 너무 많이 들고 왔더라고요 응. 그래서 또 검은 옷입니다